안녕하세요, 머하수입니다. 오늘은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6일 가고요. 짐 싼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절대 선크림 안 바르는데 이번엔 선크림을 좀 바르려고요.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챗GPT의 도움을 받아 어떻게 쌀지 추천을 받았습니다. 아주 얇은 긴팔인데요. 절대 살이 타지 않습니다. 1, 2, 3, 4, 5. 이렇게 해서 싹 묶으면 완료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도 가방 있어?
어디가?
여기야 내 회사가.
아, 너 저길로 출근해?
저 건물이야.
아, 개꿀빠네. 야, 에어부산, 에어부산, 에어부산! 예정 시간보다 사람들이 빨리 와서 20분 정도 빨리 출발한다고 합니다.
마스크를 앞으로 잡아당기면 산소가 공급되며
와이파이 꺼볼게. 응. 그리고 안 건들게 나.
저는 로밍을 했고 친구들은 이심을 했는데요. 예, 이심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이심한 사람과 로밍한 사람의 차이.
가자 가자. 야, 잠깐만, 그랩 택시 잡을게. 아, 돈 보냈어? 아, 계좌이체 좀.
네, 저희는 그랩을 탔고 이제 파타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ATM 있네. 아, exchange. 야, 세븐 왜 이렇게 커 여기?
예. 어, 예.
Yeah, ask me.
Yes.
Yeah, okay. Give me one passport, sir.
아, passport? 오케이.
Yeah, only one.
아, 잠깐만, 파워냉방.
아니야?
파워냉방.
아니라고?
파워냉방, 파워냉방. 야, 자리 선정하자. 자리 그거 하자. 자리 갈랐어. 아.
야, 맛있는 냄새가 나긴 하거든? 3 and zero coke 3.
얘가 힐튼이야. 저
컵이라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ree shrimp, three 콜라 다시 내가 살짝 얘기했나봐.
아, 너가 three shrimp라 했어? 아, 너가?
어.
돈 안 낼게. 먹는다, 얘들아.
어, 먹어 먹어.
야, 너 왜 맛있는 거 먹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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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나는 이거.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에 없는 환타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카드가 200부터 된다고 하네요. 200이면 얼마야? 10,000원? 그냥 여기 인도예요. 다 인도 노래 나오고 인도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저희 숙소 1층입니다. 이 숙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괜찮아, 근데 솔직히. 난 진짜 좋아.
나도 솔직히 하루에 16,000원이다? 너무 감사하지. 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진짜?
인사 부탁드릴게요. 준혁씨.
예.
자, 우석씨. 오늘 컨디션은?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야, 우리 다 여권 챙겨야 된다.
이제 밖을 왜?
왜? 환전. 아,
아, 진짜 꼼꼼하게도 바르네.
그니까.
아, 환전하고 뭐하지?
아,
밥을 먹어야죠.
<laughs> 야, 날씨 정말 좋습니다.
둘이서 오면은 메뉴 존나 많네.
그러니까 메뉴가 너무 많다.
그니까.
네, 저희는 친구가 서치한 랭키 식당이라는 맛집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요. 야, 이거 더 진하다. 이거 넣어줄게. 와, 야, 머리까지 시원해져.
그치? 어. 아, 이걸 땡모반이라 그래?
땡모반이야. 수박 주스를.
수박 주스를?
어.
야, 우리 어떡하냐, 우석아? 우리 먹을 수 있을까?
아, 가능해, 가능해. 나 있잖아, 수민.
아, 그래.
걱정하지 마.
네, 저희 고기국을 시켰습니다.
아따.
소고기 뭇국 같은데? 저희가 푸드파이터여서 많이 주문했는데요. 양이 엄청 많습니다. 보면 대체적으로.
아, 니네 되겠냐고.
아, 좋네.
야, 우리 너무 욕심이었어. 지금 이 양이 이게 사이즈 비교가 안 될까봐 담배랑 비교해볼게.
아, 사진 찍을게.
엄청 커요. 이게 게예요, 게. 그 고수 빼달라는 말을 못해서 한 입도 못 먹었어요, 다들.
뭐 하는 거야?
유튜브 내 거 찍어주는 거야.
동영상이야?
Hello. 밥을 먹고 그랩을 탄 다음에 터미널 21이라는 곳에 왔어요.
우리 파리 가죠. 파리 출국장 온 김에 또.
파리로 가죠. 예. 아, 에펠탑까지. 예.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여기가 터미널 21인데 각 층마다 컨셉이 있고요. 도쿄 층은 다 일본 컨셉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샌프란시스코. 예, 샌프란시스코 컨셉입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카드로 현금을 교환한 다음에 이 카드로 결제하는 시스템입니다.
고소공포증?
나 고소공포증. 나 진짜로.
야, 이건 시원하다.
오, 야, 나 진짜 안 돼. 야, 게임하자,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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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로띠 내기?
로티내기.
오케이.
아니 근데 템이면은 찍는 걸 텐데.
지나가다가 이걸 샀는데요. 이거 엄청 유명한 겁니다.
이런 거 좀 샀는 거 아니야?
뭐 계속 향기를 맡는 거래요. 얘들아, 이거 향기 맡아볼 사람.
나 뻥 뚫린다며.
어때?
오, 야, 이게 살짝 세게 맡아야 돼. 천천히. 가까이 대고. 미친아. 뚫려.
어, 시원하네.
뚫려. 응.
야, 눈까지 아픈데?
하루 왼종일 이러고 다닐 것 같은데요?
구경하고 싶지.
버블티다.
와. 그렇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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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푸드코트를 돌고 있습니다. 로띠가 어디 있어?
저기 앞에 좀 안쪽에 있네.
아, 이거야? 이거.
야, 두리안 try?
두리안 한번 먹어볼까, 다 같이?
아, 근데 지금 안 먹을게.
나 지금은 아니다.
어.
야, 이 형 글로벌적으로 좀 핫하네. 몰랐는데. 야, 몰랐어. 야. 네, 저희는 터미널 21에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지금 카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이거 강추라고 해가지고 이거 살라고요. 와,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야, 어때?
와.
미쳤지, 미쳤지?
당이 충전이 와.
빨개 이거야?
와.
응.
넌 무석이네.
<laughs>
나는 소민. 너는?
준.
준.
이건 사이즈잖아, <laughs> 친구야 지금.
네, 저기가 스타벅스고요. 방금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저보고 이거 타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나 이거 타는 거 좋아. 네, 저희는 숙소에서 한 2시간 쉬었나?
2시간 안 됐어.
1시간? 1시간 좀 넘었나?
1시간 반? 와, 나이가 먹은 게 느껴집니다. 아, 이제 조금만 걸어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쇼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쇼를 가서 네, 네.
저희는 지금 마사지 먼저 받을 거예요. 네.
마사지 먼저 받고 그 다음 쇼 보러 갈게요.
발 마사지 시원하게 받고 오겠습니다.
얼마 정도 하려나?
발 마사지요?
예.
한 300바트? 2, 300바트? 네.
10,000원 정도 합니다. 요크쇼로 하는 게 유명하더라고요. 저기 보이네요. 멀리.
야, 사진 조심해. 사진 조심해.
가이드 없이는 올 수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가이드 없이 올 수 없고요. 예약해야 되고 핸드폰 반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뭐 걸리면 큰일 난, 찍으면 안 돼요, 이제. 네, 저희는 요크쇼를 보고 왔습니다. 보는 내내 형들이 엄청나다를 느꼈고요.
할까?
우리 너도 하나 먹을래?
야, 그럴까? 나눠 먹을까? 빨도 있네.
저희 저녁 먹으러 왔어요.
간식, 간식.
간식, 간식. Excuse me, can I touch this? Okay, thank you.
Real crocodile?
Real?
Real?
아,
No bite?
10 year. 아, 야, 이거는 진짜 뚫린다.
와, 야, 이거 죽겠다, 이거. 그니까.
이래서 악어 보면 도망치는구나.
와.
두둠.
일단 생으로 먹어봐야죠. 별 보이시나요?
예.
이게 악어고기. 먹어보겠습니다.
예.
살짝 뻑뻑한 닭 안심살.
살짝 퍽퍽한 닭 안심살.
마요네즈.
향이 강하다.
난 개별로야. 니들 먹어.
진짜?
나 맛있진 않아. 맛있진 않은데?
나 이것만 먹고 안 먹을래.
향이 세.
너 맛 괜찮아?
아이. 근데 막 너네처럼 인상 쓸 정도는 아니야.
일단 인상 썼어?
나 인상 썼어?
자, 이거 한번.
Good morning.